오늘 경기가 끝난 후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의 차가운 밤 공기는 승리의 환호 대신 분노와 배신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페드로 포로가 있었습니다. 만약 손흥민 선수가 아직 이 팀의 주장을 맡고 있었다면 그는 아마 경기장 한복판에서 폭발적인 분노를 터뜨렸을지도 모르는 사상 초유의 만행이 벌어졌고, 그로 인해 포로는 현지 현지 팬들에게 쌍욕에 가까운 맹렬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포로가 어떤 선을 넘어선 행동을 저질렀는지, 그리고 그 행동이 토트넘 내부에 어떤 균열을 가져왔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주장 완장을 내려놓고 팀을 떠난 지 이제 겨우 네 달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그 사 개월은 토트넘에게 있어 너무나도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주장으로 팀을 이끌었을 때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아니 존재 자체가 봉쇄되었던 내부의 불화와 무너진 기강이 연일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어제 토트넘은 홈에서 풀럼과의 경기에서 또다시 이 대 일로 패배하는 굴욕을 맛보았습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승점 삼 점의 상실이 아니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이미 상대팀들에게 완벽하게 읽혔고, 현지 팬들은 감독을 향해 나가라는 거친 야유와 함께 분노를 표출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제가 이미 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만 이번에는 그 후속타로 팀 내부에서 터져나온 걷잡을 수 없는 충돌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 소식은 기존의 공식 매체를 통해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폭발적으로 확산된 충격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페드로 포로가 사고를 쳤다는 소식입니다. 현지 팬들은 난리가 났고 영국 현지 매체들은 포로가 저지른 충격적인 만행을 일제히 폭로하며 화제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단 토트넘은 홈에서 이 대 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홈구장은 선수들이 가장 잘해야 하고 팬들에게 믿음을 주어야 하는 곳이지만 또다시 무기력한 패배를 당하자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경기가 종료된 직후 카메라에 포착된 포로의 모습은 그야말로 살벌했습니다. 그는 누군가를 향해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눈빛은 분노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의 긴박함을 보여주듯 팀 동료인 파페 사르가 즉시 포로에게 달려가 그의 몸을 떼어놓으며 진정해, 진정해 라고 외치는 모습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처음 본 사람들은 당연히 판정 문제로 포로가 주심에게 격하게 항의하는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그 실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포로가 소리를 질렀던 대상은 심판도 상대팀 선수도 아니었으며 그가 저지른 행동은 팀의 분열을 공식화하는 미친 만행이었다는 사실이 곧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골키퍼 비카리오가 경기 종료 후 팬들에게 보였던 대응을 알아야 합니다. 비카리오는 후반전 결정적인 실수로 실점을 허용했고 이 실수 때문에 일부 홈팬들로부터 격렬한 야유를 받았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비카리오는 이 야유에 대한 질문을 받자 다음과 같이 놀랍도록 침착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팬들의 야유는 축구의 일부입니다. 저는 덩치도 크고 나이도 꽤 있습니다. 관중석의 상황을 생각하면 저희 선수들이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지요. 팬들은 그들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권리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더 침착하게 우리 자신에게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비카리오는 자신의 실책에 대한 팬들의 분노를 온전히 받아들이며 프로 선수로서 당연히 짊어져야 할 무게라고 담담히 인정했습니다. 이처럼 성숙하게 상황을 수습하려 했던 비카리오와는 정반대로 포로는 그 야유를 한 팬들을 향해 간접적인 보복을 가하는 충격적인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이 모든 전말을 폭로한 매체는 영국의 인디펜던트였습니다.
인디펜던트는 분노한 포로, 최근 홈 패배 후에 토트넘 팀 동료와 말다툼을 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사태의 본질을 파헤쳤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포로가 분노한 이유는 바로 일부 팬들이 골키퍼 비카리오에게 야유를 보낸 이후였습니다. 문제는 포로가 이 야유에 대해 팬들에게 감사와 박수를 보내려 했던 팀 동료인 베리발과 정면으로 충돌했다는 점입니다. 포로의 미친 행동은 팬들에게 인사를 하려던 베리발의 행동을 막고 나섰다는 데 있었습니다.
인디펜던트는 격분한 포로는 베리발과 말다툼을 벌인 뒤 터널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치 폭풍처럼 지나간 것처럼 보였다고 묘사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여섯 경기 중 네 번을 패배하며 팬들의 야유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고, 특히 비카리오의 실수로 풀럼에게 경기 시작 육 분 만에 두 번째 골을 허용하자 팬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이때 포로는 경기 종료 후 토트넘 서포터들에게 박수를 보내며 감사함을 표시하던 베리발의 행동에 격하게 화를 낸 것으로 보였습니다. 오른쪽 풀백인 포로는 피치를 걸어다니며 남아있는 홈팬들에게 감사를 표시하는 베리발을 향해 그의 이름을 소리지르며 포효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박수를 보내기는커녕 대신 유니폼을 벗어던지며 터널로 내려갔습니다. 포로의 이러한 자기 절제 실패와 비이성적인 행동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시를 무시하고 첼시전 홈패배 후 팬들에게 박수를 보내지 않았던 반더벤과 스펜스의 사건이 불과 몇 주 전에 있었던 터라 팬들의 실망감은 더욱 컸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포로의 행동을 직접 보지는 못했다고 밝혔지만 우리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 선수들에게 중요한 것은 최대한 침착함을 유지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하는 것입니다. 라고 원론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감독은 경기 중 비카리오에게 야유를 보낸 홈팬들을 향해서는 단호하게 그들은 진짜 팬이 아니다 라고 선을 그으며 자신이 지휘하는 동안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고 경고했습니다. 감독은 우리가 비카리오에게 바로 야유를 보낸 것, 그가 공을 만질 때 팬들이 몇 번의 야유를 보낸 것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진짜 토트넘 팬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경기장에서 모두가 서로를 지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팬들이 답답함을 느끼는 것은 이해하지만 경기 후에 야유하는 것은 괜찮아도 경기 중에 특정 선수에게 야유를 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단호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포로의 미친 행동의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경기 중 야유를 받은 비카리오를 감싸기는커녕 그 야유를 보낸 홈팬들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려는 팀 동료 베리발에게 "야, 박수치지 마, 팬들 대우해주지 마" 라고 소리친 것이나 다름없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주장이었던 로메로가 결장하면서 반더벤이 대신 주장완장을 찼지만 이 충격적인 내부 충돌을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팀에 있었을 때는 이런 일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손흥민은 모든 불협화음을 끌어안고 팀을 하나로 묶어내는 역할을 해냈지만 이제 포로의 말도 안 되는 행동이 공개되자 토트넘 현지 팬들의 분노는 임계점을 넘어 터져나왔습니다. 팬들은 팀의 경기력이 좋지 않다는 것에 분노했지만 그 분노한 팬들에게 인사를 하려던 베리발을 비난한 포로의 만행에 대해 싸늘하게 그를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포로를 향한 비난이 쇄도했습니다. 오늘 최고의 선수였던 베리발, 그리고 팬들에게 감사하는 베리발에게 소리를 지르다니, 와, 리더십이 정말 대단하구나 라며 포로의 리더십 부재를 조롱하는 팬이 있었고, 또 다른 팬은 첫 번째 수비수도 못 넘기는 크로스를 제대로 올리라고, 그러고 나서 선수를 비판하든지 말든지 해라. 네 주제에 베리발을 비판한다고? 라며 포로의 실력을 꼬집었습니다. 팬들에게 고맙다고 인사한 선수에게 화를 낸 포로를 향해 너무 형편없는 경기력 때문에 고생한 팬들에게 베리발이 감사한 건데 포로 당장 내쫓으라는 격앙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포로를 쓰레기라고 칭하며 지가 욕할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쟤도 쓰레기였지만 그렇다고 스펜스를 쓰고 싶진 않아. 스펜스는 이거 똑같이 못하거든 이라며 현재 토트넘 오른쪽 풀백 라인 전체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포로 잘 가라. Adiós 페드로 포로라는 작별 인사는 물론 포로는 일월 달에 내보내야 한다. 형편없는 선수야. 더는 못 봐주겠다며 격렬한 분노를 표출하는 팬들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광대 좀 내보내라고, 너무 오래 참았다고, 팬베이스 너무 최악인데 와, 진짜 개막장이다. 최악의 경기력 보여줬고 행동은 어린애 같은데 진짜 쓰레기 같은 수준이다 라는 비난이 쏟아지는 가운데 포로의 이기적이고 비이성적인 행동이 토트넘 내부의 분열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충격적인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팀을 떠난 후 토트넘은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진 듯 보이며 포로의 이번 미친 행동은 단순한 일회성 사건을 넘어 팀 전체의 사기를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다음 경기를 원정에서 치러야 하는 토트넘에게는 더 큰 시련이 다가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과연 토트넘은 이 내부 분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고 이번 시즌을 이겨낼 수 있을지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가 끝난 후 페드로 포로의 분노는 심판이나 상대팀이 아닌 바로 자신들의 동료 베리발을 향했습니다. 이 대 일 패배라는 쓰디싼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던 그 순간 경기장 위에서 포착된 그의 광란은 곧 토트넘 내부의 분열이 통제 불가능 상태에 이르렀음을 전 세계에 고발하는 충격적인 증거였습니다. 경기가 종료되자마자 홈팬들의 야유가 빗발쳤고, 특히 골키퍼 비카리오의 실책성 플레이가 두 번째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비카리오를 향한 팬들의 비난은 거세졌습니다. 하지만 비카리오 본인은 이 상황을 프로 선수로서 마땅히 짊어져야 할 짐이라고 표현하며 의연하게 받아들였는데, 정작 이 문제에 가장 격하게 반응하고 분노를 표출한 것은 수비수 포로였습니다. 문제는 포로가 이 분노의 대상을 엉뚱한 곳에 돌렸다는 점입니다. 파페사르가 온몸으로 막아서며 뜯어 말려야 했을 정도로 격렬했던 그 순간 포로의 고함은 패배에도 불구하고 관중석을 향해 박수를 보내며 마지막까지 팬들에게 예를 표하고 있던 팀 동료 베리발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인디펜던트 등 현지 매체의 폭로에 따르면 포로는 베리발의 이름을 소리치며 팬들에게 인사하는 행동을 격렬하게 명령했습니다. 베리발이 패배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남아준 홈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지극히 상식적이고 프로다운 행동을 한 것인데, 포로는 이 행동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포로는 유니폼을 벗어던지고 팬들을 외면한 채 곧장 터널로 내려가 버렸고, 이는 구단에 대한 존중은 물론 가장 기본적인 선수단 매너마저 완전히 상실했음을 보여주는 미친 만행이었습니다. 물론 포로의 내면에는 실수를 저지른 비카리오에게 야유를 퍼붓는 팬들을 향한 반감과 팀의 부진에 대한 좌절감이 뒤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분노의 최종 표출 대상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팬들에게 예의를 갖추려 했던 가장 어린 동료 중 한 명인 베리발이었다는 점에서 우리는 현재 토트넘 선수단의 리더십과 자제력이 완전히 붕괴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몇 주 전 첼시전 홈패배 후 밴더벤과 스펜스가 감독의 지시를 무시하고 팬들에게 박수를 보내지 않아 사과해야 했던 그 비상식적인 사태의 완벽한 데자뷰이며, 이번엔 그 상황이 팀 동료 간의 충돌로 극단화되어 터져나온 것입니다. 포로의 행동은 팬들의 야유가 부당하다고 여길지라도 그 분노를 동료에게 퍼붓고 팬들과의 소통을 차단하려 한 것은 팀을 이끌어갈 자격이 없는 이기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자마자 프랭크 감독은 곧바로 비카리오에게 야유한 팬들을 향해 그들은 진짜 토트넘 팬이 아니다 라며 비난했고, 포로의 행동에 대해서는 보지 못했다고 회피하면서도 선수들에게 침착함을 유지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감독의 해명이나 선수들의 사과로 이 사태를 수습하기엔 이미 늦었습니다.
포로의 미친 행동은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선수들 내부가 얼마나 분열되어 있고 팀의 사기가 얼마나 바닥을 쳤는지, 그리고 구단과 팬 사이의 신뢰가 얼마나 심각하게 무너졌는지를 가감없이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에는 한 가지 빠진 조각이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라는 리더십의 부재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팀을 이끌었을 때 토트넘은 패배를 하더라도 경기 후에 선수와 팬 사이에 이처럼 비이성적인 충돌이 발생하는 일은 결코 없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팀이 졌을 때에도 가장 먼저 팬들에게 다가가 고개를 숙였고 분노에 휩싸인 동료들을 다독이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려는 선수들의 불안과 좌절을 흡수하는 방파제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팀을 떠난 이후 토트넘은 그 방파제를 잃었고 내부의 작은 균열들이 연쇄 폭발하며 통제 불능의 상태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포로가 베리발에게 소리를 지르고 팬들을 외면한 그 순간은 손흥민 없는 토트넘이 겪고 있는 리더십의 진공 상태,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예측 불가능한 혼돈을 고통스럽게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현재 토트넘 현지 팬들은 포로의 행동에 극도로 분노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포로를 당장 내보내라, 우리가 쟤를 영입하자고 난리쳤던 것을 용서할 수 없다, 오른쪽 풀백이 쓰레기 같다며 격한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선수에 대한 비판을 넘어 이제는 선수단 내부의 도덕성 문제로까지 사태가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경기를 원정에서 치러야 하는 토트넘에게 이 사건은 단순히 필드 위의 실수 이상의 무게를 지닙니다. 선수들 간의 신뢰는 깨졌고 팬들의 지지는 돌아섰으며 감독의 권위는 약해졌습니다. 포로의 미친 행동은 토트넘이라는 거대한 클럽 전체가 붕괴 직전에 놓여 있음을 상징하는 최악의 징후입니다. 과연 토트넘은 이 내부 분열 사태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손흥민 선수의 부재가 만들어낸 이 혼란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시즌 전체를 망치게 될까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축구 팬으로서 여러분의 냉철한 분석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